여보세요?
지난 이야기.
저 놀러 왔는데 계세요? 와 진짜 너무 아쉽게도 안 계시는구나.
이파리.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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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필요한 거잖아. 자몽열매. 이야, 이 집 네 집인지 농사 참 야무지게 했네. 제가 농장 관리해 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셔야 돼요. 무료 봉사하는 거야, 무료 봉사. 아내님 감사했습니다. 내 집 거는 맛이 없다. 내 집, 내 집 거는 별로다. 여기 누구 약탈도 안 오겠다, 해나야. <laughs> 너 당장 우리 집 옆으로 이사 와.
어, 나 너무 슬퍼, 망구야.
너. 알았어, 우리는 그러면 오늘부터 같이 하는데 팀 이름은 사부자야.
그게 무슨 뜻이야?
사회 부적응자 줄여서 우리는 사부자 팀이야.
망구 망구.
가자! 이거 비가 오는, 아 잠깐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잠시 잠시 바다 살짝만 <laughs> 들렀다 갈게요. 저 이거 못 참거든요. 아니 이거 운명이야. 갑자기 제가 야생일에 와서 포켓몬을 잡으러 가는데 비가 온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바다다? 그리고 좀 있으면 밤이다? 이거 진짜 운명이거든요. 이건 운명이라고! 이건 운명이야! 잘 봐놔요 여러분. 어? 이번 생 당연히 가이오가 지금 운명 같은 그 순간이 오고 있단 말이야. 아니 들어봐봐요. 제가 포켓몬 들어와서 드디어 처음으로 포켓몬을 잡으러 가는 그 순간 마침 야생일에 비가, 그리고 그 순간 마침 시간이 밤이, 그리고 그 순간 마침 내 옆에 바다가 온 건 운명이야.
모험을 떠나시는군요.
여기서 가이오가 잡고 있어요.
우와, 바이오가 어, 어디 보자.
에?
이백이십이 개. 고급 상자 하나. 여기요. 알아? 왜, 왜 이러냐?
<laughs> 운영자님 그거다.
<laughs> 아니,
운영자인데 바보다.
아니 무슨 바보라니야.
바보다 바보. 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바보를 경험해 보시지.
아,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laughs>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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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똑똑해. 똑똑, 똑똑해요 똑똑해요. <laughs> 취소할게요.
<laughs> 아, 해, 해, 바보.
아니, 아니 이거 아 진짜 잘못했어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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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아니 아 진짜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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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보트. <laughs>
안돼 내 거야 안돼. 잘못 봤어. 너무 똑똑하시다. 일처리도 잘하시고.
그쵸?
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요 조질 뻔했네.
쇼쇼쇼 쇼쇼쇼쇼쇼쇼.
해다 hi.
너 뭐해? 뭐 한 거야?
나 포켓몬 잡은 거.
<laughs> 잡았어?
어, 죽여버렸어 근데.
아, 맞다. 망구야, 나 너한테 선물 줄 거 있었어.
됐다. 어? 뭐? 뭔데?
내가 만든 노력치 주스야. 내 공장에서 만든. 이거 포켓몬한테 먹이면은 노력치 상승해.
어. 배틀할 때 먹이면?
맞아.
방구석 공장에서 드디어 귀한 걸 만들었구나.
당연하지. 나 그거 지금 짱 많아. 나 그거 완전 많이 만들 수 있어. 망- 망구야.
혜자야, 근데 거기는 이제 그만 가. 이제 바깥 생활을 해.
노력치 주스를 만들려면 안 갈 수가 없는 곳이야.
아니 아니 넌 이게 급한 게 아니야.
<laughs> 이 녀석아.
넌 다른 데서 그냥 사람들과 얘기하는 게 더 급해.
이걸 만들어서 팔 거야, 망구야. 우린 부자가 될 수 있다니까?
너무 많이 만들진 말고 일단 사람들과 먼저 친해지고 고객을 만든 다음에 수요가 있으면 만드는 건 어때?
진짜 미안한데 나 모르는 사람한테 말 못 걸겠어.
넌 글렀다. 일단 집부터 만들고 거기에 사람을 초대해 그러면.
능력치 <laughs> 레드 주스 팝니다.
너 주스라고 하니까 진짜 뭔가 어설퍼 보여.
또
<laughs>
<laughs> 노력치 레드 주스 팝니다.
갑자기 주라고 바뀐 것도 진짜 없어 보여.
<laughs> 조용히 해봐.
<laughs>
왜, 아니 어디 구글에 쳐봤는데 구글에는 주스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근데 혜자야, 이거 아무도 안 사는데? 사는 사람이 없는데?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아무도 몰라서 그래.
알고 보니까 모두가 알아서 다 모두가 직접 만든 거 아닐까?
<laughs> 그, 그럴 수도 있어.
네, 혜자야, 내가 볼 때는 너 그 공장을 운영할 때가 아니야. 너 이거 이제 아무도 안 사니까 그냥 때려치고 나가서 놀으라니까? <laughs>
모르는 사람이랑 얘기를 못 하겠어.
그러면 사람들이 너네 집으로 오게끔 해.
내가 너희 집을 그나, 그래도 좀 꾸며봤는데 혹시 봤어?
그 침대 하나 딸랑 있는 거 말하는 거야? 나 아래층에 어떻게 변했는가를 보고 올까요? 오, 뭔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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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가 하나밖에 없긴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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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는 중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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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아니 그 아래를 다 밀었어.
우리는 그걸 꾸몄다고 하지 않아. <laughs>
내가 얼마나 힘들게 며칠 동안 밤을 새가지고, 밤을 샌 건 아닌데 얼마나 많이 그걸 했다고.
일단은 해나야, 집을 꾸며서 거기에 무, 무료 급식소를 차리든 어떻게 사람들이랑 얘기를 좀 해봐봐.
오케이? 전설을 잡으려고 오늘 다 마음을 먹었거든? 나는 오늘 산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을 생각이야.
아, 넌 어디든 혼자를 택하는구나.
전설을 잡으려면 어쩔 수가 없대.
아, 그건, 그건 그래, 그건 그래.
그래, 그건 혼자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대.
근데 해나야, 너가 전설을 잡으면 넌 인싸가 될 수 있어.
나는, 응?
어?
오케이.
다래야.
언니, 나 선물 주러 왔어.
응. 뭐? 어? <gasps> 다래야! 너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laughs> 그럼 내가 언니 위해서 가져왔지.
다래야, 너 진짜 뭐야, 감동이.
나 언니 좋아하잖아. 언니가 내 팬심 건드렸잖아.
아니, 난 또 너가 표독스럽게 내, 나를 막 앞세워서 막 그러길래 난 거짓말인 줄 알았지.
아니지.
다리야, 내가 보답으로 내 친구 소개.
응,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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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 내가 헛걸 본 건가?
<laughs>
여기 사람이 있지 않았어?
갔나봐.
아니 보통은 이렇게 같이 있다 대화하면 옆에 있지 않아? 뭐야? <laughs> 이따가 우리 집에 한번 들러.
그, 그니까. 응.
내가 친구 소개시켜줄게.
어. 그래. 알겠어.
안 고마워.
<laughs>
아 근데 해단 어디 간겨? 어디 간 거야? 아니 <laughs> 얘기하다가 친구 오면 기다리잖아. 왜 얘기 다 하고 옆에 보니까 없는 거야? <laughs> 음. 뭐야, 얜 또 여기 언제 와 있어? 뭐야? 해다야! 너 전설 잡으러 간다며?
어! 아니, 나 접었어.
아, 아니 오 분 전에 <laughs> 얘기했는데 뭐, 뭔 소리야 그게?
나는 집을 좀 꾸며볼게.
아니 그리고 아니 보통 근데 얘기하다가 옆에 누가 오면 있어야지. 너 왜 도망가? <laughs> 아 뭐야, 나 소개시켜준다고 옆에 봤는데 너 없어서 당황했잖아.
아, 그랬어. 아, 인, 안녕하세요 할걸.
그럼 집 꾸미고 어, 이, 이따가 우리 너 저기 내가 친구 소개시켜줄게.
알겠, 알겠어.
어, 어?
쇼쇼쇼 쇼쇼쇼쇼쇼.
어 뭐야? 와님!
와, 선생님이라고 해야지.
오 선생님, 어, 어, 어쩌, 어, 뭐야 이게? 어, 안 보여. 아, 여보세요. 아, 내려와 주세요. 아, 아, 여보세요. 아, 이거 능욕이에요. 내려와 주세요.
망구 뭐하고 있어?
저 카레 만들려고요.
만들어서 뭐하게?
저 이제 첫 포켓몬 잡아가지고 걔 키워보려고 합니다.
뭐, 뭐 잡았어? 기다려봐.
저 무려 한 카이동을 잡았어요. 어, 뭐야? 어, 어, 뒤지지 마세요. 어, 여보세요. 아, 이거 권력 남용이잖아요.
아하, 한번 보는 거예요.
아니, 아니, 제 손 들여다보지 마세요.
한번 보는 거.
아니, 이, 네, 아니, 이거 너무 민망해요. 아니, 이거 권력 남용 아닌가요? 저 고소할게요.
고소 박을게요, 고난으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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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래도 되는 거예요?
여기 너희 집이야?
네!
얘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저 유일한
그래도 발전했다. 다리 밑에서 이제 해 뜨는 곳으로 왔구나. 발전했어, 망구야.
사장님, 그것만이 아니에요.
어?
저희 집 지하에 사람까지 들였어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머, 얘 또 어디 갔어? 아니, 그 제가 모임 하나를 소소하게 만들었거든요.
어, 무슨 모임?
사부자라고, 사회부적응자라고 이제 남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살 때 저기 한 이천 미터에 혼자 집 짓고 사는 그 친구를 한 명 데려왔거든요.
가보자. <laughs> 어, 어, 누군데?
해다라고. 근데 그 친구가 누구를 소개시켜 주려고 해도 자꾸 사람 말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사라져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와 함께 소소한 포켓몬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어, 망구야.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불러, 알겠지?
아니 근데 여기 계속 운영자예요?
어, 운전자야, 오늘은.
출세했다. 이제 미래 가면 사람이 변한다더니.
너 꼭 이거 해봐라.
어떤 거요?
운영자 할 수 있으면 한번 체험 한번 해봐, 알겠지?
왜요?
해봐, 우리가 악놀 때 얼마나 못된 짓 했는지 알, 알게 될 거야.
<laughs> 예!
갈게, 망구야.
많이 힘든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당신을 보고 있는데요.
아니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저를 보고 있다는 뭐죠?
안녕하세요. 전 떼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떼구리님.
네, 구라님.
여기 그 변두리까지 어쩐 일이시죠?
당신을 보러 왔습니다.
아, 저를. <laughs> 근데 제가 일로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네. 아닙니다. 제가 당신을 보고 후다닥 뛰어왔습니다, 구라님.
아, 어디, 어디서 보고 오셨죠?
저 끝에서 망구라님의 이름을 보고 후다닥 뛰어왔습니다.
진짜 거짓말 너무 티난다.
아닙니다. 정말입니다. 방금 정말 제가 저기 앞에서 후다닥 뛰어왔습니다. 구라님.
진짜요?
맞습니다.
오케이, 그럼 저를 무슨 일로 보러 오셨죠?
뭘 하고 있는지 지켜보고 싶습니다. 저스트 그냥 see 하고 싶습니다.
쓰리디 시청자인 거네요?
네, 쓰리디 씨씨티비를 해보겠습니다.
저 진짜 하, 그냥 할 일 없이 다니고 있는데 왜 어째서.
<laughs> 오케이.
아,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 구슬료다!
아닙니다. 저는 떼굴이라고 합니다. 구리라고 불러주세요.
제가 다른 세상에서 우리 떼구리 씨와 굉장히 비슷한 사람을 만났었거든요.
네.
굉장히 바보 같고 삼백 미터 감나무에서 떨어져가지고 글쎄 뇌세포가 다 사라졌다는 분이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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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랑은 다른 사람이네요. 저는 그 나무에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쵸? 아, 떨어진 적이 없으시구나. 가만 보니까 얼굴도 비슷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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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탓입니다. 정말 이건 우, 우연입니다. 우, 우연.
그러면 이제 저를 시청하실 건가요?
네.
아, 근데 이게 시청료가
시청료 감자 드리겠습니다.
아, 제 시청값이 감자 하나라는 건가요?
<laughs> 어, 조금 더 길게 보면 <laughs> 더 많이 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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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에 따라서. 아, 그러면 저는 이제 씨씨티비가 있지만 혼자 있는 것처럼, 그러나 버 씨씨티비가 제가 뭘 하는지 이해할 수 있게 혼잣말도 해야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관찰 예능이라고 <laughs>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관찰 예능. 아, 아, 알겠어요. 해볼게요, 씨씨티비님. 르르르르르. 아, 이제 카레를 다 만들었으니까 나의 한카에게 이 카레를 주어서 키워봐야겠다.
와우.
어, 잠깐만요. 씨씨티비 씨, 이거 관찰 예능인데 소리를 내시면 어떡해요?
<laughs> 관찰 예능의 효과음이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너무 신경 쓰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혼자 있으려고 했는데 이게 소리가. 다시 그럼 몰입해 볼게요.
레디 액션!
어, 그런데 내가 포켓몬을 안 꺼내왔잖아. 저기 가서 포켓몬을 꺼내와야겠다. 루루루루루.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뭐 어디서 브금이 들리는 것 같아. 휴, 오늘 날씨도 정말 좋고 상쾌한 하루네.
화창.
아, 씨씨티비 씨, 자꾸 그 관찰 예능인데 티가 나는 효과음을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적재적소에 효과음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그쵸, 알겠어요. 뚜뚜뚜뚜뚜.
그녀는 지금 볼을 세척하는 중이다.
무사히 꺼냈다.
쇽쇽쇽 쇼쇼쇼쇼쇼쇼
게레전드잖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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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은 잘 찍어주세요, 구라님.
레디 큐!
아, 친구 몇 기, 기간 어느 정도면 열어주실 건데요?
어, 최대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떼구리님?
아, 저, 저, 저는 그 한 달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아, 고작 한 달. 나가서 여기서 태어나요.
우리 해다씨는 오늘도 친구 사귀기에 실패한 듯 싶다.
에, 한 달은 좀 그렇지 않... 야, 너 뭐야?
예?
너 갑옷 뭐냐?
나 길 가다 누가 줬어.
근데 저도 누가 줬어요, 길 가다가.
와, 인기쟁이들이네. 뭐야?
너만 길 가다 못 받았어.
너 뭔데? 너 뭐냐고.
나 수료님 친구. 응.
저도 구라님 친구.
아니, 내가 수료님한테 친구 시켜줄 거면 한 명을 빼라 그랬는데 너 고민하는 것 같던데.
응. 응.
아니, 아니, 구라님! 구라님! 아니에요! 전 진짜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구라님!
수료님 진짜예요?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제 말 믿으셔야 돼요.
<laughs>
해다님 정말 지금 집착에 눈이 돌았다고요. 구라님, 근데 진짜 해명할 게 없어요. 정말 안 했어요. 그런 말 하나도 안 했어요, 구라님. 진짜예요.
여기에 이렇게 가둬서 평생 여기서 <laughs>
안 돼요! 아, 구라님! 구라님, 정말로!
평생, 평생 여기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수료님?
구라님 흑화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거 진짜 제 말 들어주셔야 돼요. 이거는 해다님이 거짓말 치신 거예요.
<laughs> 아니, 나는 거짓말을 한 적은 없고 내가 친구 한 명 빼세요 라고 했는데 너 이름이 언급이 됐어.
거짓말이다. 근데 너가 얘기해봐.
그래서 아, 망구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난
뭐?
진짜야?
생각을 했지. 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시청자분들도 같이 들었어.
아니 이게 뭐가 진짜예요? <laughs>
우리 수료님 제가 해다를 잘 알아서 수료님의 그 진정성 있는 발언에 제가
네.
<laughs> 야, 나 뭔 소리야?
그쵸, 그쵸.
제가 그 마음이 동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뭐 두 분이서 이제 원만한 친구 관계.
야, 야.
<laughs> 이게 뭐라고요? 수료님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보내드려 이제.
아, 그래. 아니, 난 그러려고 했는데 너가 또 가둬버렸네.
어.
이거 뭐야?
쇼쇼쇼 쇼쇼쇼쇼쇼쇼
뭐야?
망구야!
네, 원님.
어, 깜짝이야.
어, 여기 인사, 친구.
어, 거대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망구랑님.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해다야, 너도 인, 인사해.
음, 서로 인사. 망구야, 여기 친구.
아, 저희 친구 할래요?
아, 네, 너무 좋아요. 낯 가려가지고. 어, 해다, 안녕.
아, 안녕, 거, 대별아.
안녕.
안녕. 잘 지냈니?
어, 어, 응.
와니 저 숨 막혀요.
뭐야? 멍보리 냄새 나는데 뭐야?
넌, 아, 저, 저, 미- 저 죽겠어요. 혹시 가도 돼요?
아니, 가면 안 돼. 대별아.
네.
너 여기서 삼 분 동안 이거 그 열매 같이 따주는 거 도와주고 와.
어, 그럼 대별이 일로 와봐.
아니요. 혼자서요?
아, 대별 일로 와봐.
이거 망구가 일 시켜야 되는데.
너 갇힌 거야.
고아님,
어.
어, 회다야, 근데 나 차라리 이게 조금 더 낫긴
제가 아까 말한 그 사회 부적응자 친구가 해다인데요.
어, 나 처음
어.
이렇게 사귀더라고요, 친구를.
만나가지고 좀 낯을 많이 가려, 내가.
아, 저렇게 사람을 가둬놓고 지내죠?
예, 그 여기 지금 한, 한 분 정신없어 보이는 분 있죠, 정면에. 운전까지 피해자셨어요. 방금 탈출하셨어요.
<laughs>
저 방금 여기 갇혀있다가 방금 나왔는데 저기.
대구리 잠깐 일로 와볼래?
네. 어, 아, 아니요. 저 방금 여기 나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시.
어, 수료해 왔니?
어.
어, 어, 친구의, 여기 거대별이라는 친구야.
어.
여기는 구수료라는 친구야, 대별아.
아, 벌써 친구야, 그치?
어, 벌써 친구야.
어, 벌, 벌써 친구가 됐어?
근데 너만 친구니까 너가 사회에 적응을 조금 해야 된다니까?
대별이랑 망구랑 친구부터 해봐.
저희 친구 할래요?
아, 네, 저 너무 좋아요. 근데 혹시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예, 뭔데요?
어, 근, 아, 근데 이거 무슨, 이거 약간,
이제 진솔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 제가. 아니, 봐봐.
아니,
수녀님은 감나무 떨어져서 뇌세포 몇 개 부족하고, 너는 사회성 부족하고, 난 치아가 부족하고, 거대별님은 뭐가 부족하죠?
어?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아, 부족한 게 없으시면 저희와 친구가 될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저는 다 부족해요.
다 부족하다.
지금 저 살짝 지금 왕따 당하는 기분인데 혹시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저 너무 왕따 당하는 기분이라서.
아니, 영땅 아니고 이제 거짓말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우리 거대 어떡하면 좋아?
알았어요. 자, 한 칸 올라오세요, 여기.
너무 슬퍼, 지금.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한 칸 더 올라가도 될까요?
아, 그럼요.
숨 쉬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숨을 쉬어.
근데 너,
그러면 우리 다 친구했으니까 이제 나 문 열어줄 수 있을까?
어,
어, 어, 어.
어? 아니, 아니, 여기는 아쉽게도 해다의 허락을 받아야 나올 수 있는 데여가지고.
아,
코랑아, 나, 나는 해다의 허락을 아까 받았어.
아, 아, 승우야, 어, 자, 하나, 둘, 셋, 빨리 나와.
어. 음? 어. 어.
아, 아니, 아니, 있잖아.
어, 어쩜 좋아. 거대야.
아, 있잖아. 나는,
근데 내가 이 와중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대별이랑 좀 친분이 있거든.
어,
저번에 같이 배그 대회 헌- 했었어가지고
응.
맞아.
대별이랑 그나마 친분이 있는데 이제 나를 구석으로 불러내더니 망구님이랑 여기 둘이 있었어 봐. 난 숨막혀 죽었을 거야 라고 하더라고.
어머머, 너 어떻게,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망구야.
어, 어머. 어머.
아, 망구야.
망구야, 내가 있을 자리는 아닌 것 같아.
아, 망구야, 망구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대별아.
미안해. 망구야, 미안해.
둘의 시간을 좀 가져보아.
잘못했어.
아니, 뭐야,
아, 나는, 아,
아, 망구야, 미안해.
미안해는 뭐야. 진짜로 그런 말을 한 거야? 거대야.
아니, 근데, 아, 근데 약간 와전되긴 했는데.
어, 와절이지?
아니, 다 변명이겠지. 아, 미안해.
아니, 나는 진짜 선량한 마음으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새 뒷담을 까는 거였어?
그러니까 내가 낯을 많이 가려서 너가 좀 약간 숨 막힌다라고 하는 했어. 아니, 근데 그러니까 너가 숨 막힌다기보다는 이 상황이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날조가 아니라 진짜였던 거네?
망구야, 망구야, 망구야. 내가 좀 순화해서 말한 거였어, 망구야.
뒤에서 신랄하게 씹은 거였네, 나를?
망구야, 내가 말을 잠깐 잘못했다. 너가 숨 막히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이 숨 막힌다라고 한 거지. 미안해.
그, 그런 거지? 거대별 씨 얘기 잘 들었고요. 저는 친구하기로 한 마음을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게, 아무래도
망구야, 미안해.
나 여기서 있을게. 미안해. 너가 화가 풀릴 때까지 있을 테니까 나랑 친구해줄래?
앞으로 뒷담 안 하겠다고 나랑 약속해.
뒷담 깐 적은 없기는 한데 아 변명이겠지? 아 미안해. 다신 뒷땅 안 깎게.
아, 내가 한번 용서하고 우리 친구 되는 거야. 내가 마음을 굉장히 크게 써서 우리가 친구가 되는 거야?
어? 아니, 대별아, 그러면은 여기를 나가려면 방법이 하나 있어. 너 혹시 노래할 줄 아니?
성대 구별법이 있는데 대별이한테는 노래 약간 멍보리 밸런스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나 더 화나게 하지 마, 혜자야.
내가, 내가 잘못, 내가, 얘들아, 잠깐만, 나,
나는 주크박스가 필요할 뿐이라고, 망구야.
이쪽은 주크박스가 아니야.
얘들아, 나, 어.
그냥 박스야.
얘들아, 혹시 나 여기 있는 거 잊은 건 아니지? 나 여기서 죽고 있어.
아, 그럴 리가, 대별아. 어, 대별, 대별아 이제 나와.
나 가고 싶어. 나, 어.
이제 우리, 우리 친구하자.
아, 그래.
내가 말끔히 잊을게.
나와, 나와, 나와.
응.
어, 고마워. 나 혹시 집에 가도 될까, 이제?
어, 그러는데 대별아 종종
근데 너, 어, 그래.
어.
찾아와서 인, 인사해줘.
아이, 그럼, 얘들아. 아유, 친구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 갈게.
응?
어, 잘 가.
나도 가, 가볼게. 안녕.
어, 잘 가.
안녕.
시끌벅적한 하루구만.
망구야. 너 친구를 잃어가는 방법이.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